여사님을 소개합니다. 설난영 여사님은 스물다섯 살 때 세진전자 노조위원장이었습니다. 구로공단에 우리 전자조립품과 봉제공장이 많았던 그 시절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공순이 공돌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도 대한민국의 산업 역군으로 일했던 그 시절, 그래서 대한민국이 십 대 경제 강국으로 만들었던 그 시절에 저임금과 장시간에 시달리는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스물다섯 살의 세진전자 노... 그리고 제가 장담컨대 집에는 코끼리를 키우지 않습니다. 법인카드로 사적인 용도로 쓰는 일을 하지 않고 깨끗한 김문수, 정정당당한 김문수 옆에는 항상 설난영 여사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연설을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설난영 여사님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아, 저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고 계시는 겁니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 어, 하셨다시피 저는 기호 이 번 김문수 배우자 설난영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망원동 시장과 월드컵 시장을 이용해 주시는 우리 많은 시민 여러분, 그리고 망원동 시장과 월드컵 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는 우리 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저희 기호 이 번을 홍보해 주시기 위하여 일찍부터 여기서 함께 해주시는 당원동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라가 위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기 있는 사나이 누굽니까? 네, 맞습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입니다. 왜? 왜 김문수를 뽑아야 되느냐? 김문수는 깨끗합니다. 맞습니까? 김문수는 정직합니다. 맞습니까? 김문수는 유능합니다. 맞습니까? 김문수는 정치 인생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부정비리, 흠결 없는 정치 활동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나라가 위기라고 합니다. 이 위기의 나라를 구할 수 있는 후보 누굽니까? 오로지 기호 이 번 김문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랑 같은 생각이십니까? 네. 김문수는 늘 옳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과 우리나라를 위해서 열악한 우리 약자들을 위하여 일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여러분, 나라가 위기에 강한 남자 김문수를 확실하게 뽑아주시면 우리나라가 체제가 위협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위기를 느끼시죠? 김문수가 당선되면 우리 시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장사를 하고 계시는 우리 많은 상인들의 실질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부모님들, 우리 아들, 딸 시집 장가도 못 가고 취업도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확실하게 우리 젊은이들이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취업을 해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행복한 가정을 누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한 영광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결코 후회하지 않는 선택. 기호 이 번 김문수 확실합니까? 기호 이 번 김문수를 당선시켜서 우리나라를, 우리 시장을, 우리의 가정을, 내 개인의 문제를 김문수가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김문수가 당선되면 그의 아내 설난영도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내조를 하겠습니다. 그 부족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하나하나 다 채워주시겠죠? 네, 감, 감사합니다. 제가 영부인의 역할을 충실하게 잘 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의 간절한